지금부터
2020년
한 해 동안
펼쳐진
부산진구
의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보시겠습니다.
보시죠.
지방자치법이 크게 개정이 되었습니다. 이제 보다 주민들 입장에서 감시와 견제 역할 더욱더 충실해질 것을 확신합니다.
마스크 배부 이후에 많은 논란과 품질에 대한 의혹들이 있었는데 특위까지 이끌어내서 활동을 하게 된 게
보건소를 의장단과 함께 두 번이나 방문했는데 조용히 가서 격려만 하고 돌아온
온요양병원 직원 의료비 감면 및 행정처분 15일에 대한 구정질문을 통하여 개선되었던 부분이
지역구 내에서 발생한 고독사를 직접 접하고 이를 방지하고자 5분 발언을 한 것이
어린이집을 이전해야 하는데 거기에 반대하는 학부모들의 민원이 설명회도 하지 않고 행정처리를 하는 데 대해서 협조를 요구하여 해결했던
구청장을 상대로 하는 커뮤니티 키친, 커뮤니티 하우스가 거기에 관련된 구정질문이
의회동의 방수공사에 인한 부실공사를 발견하여 구정질문과 5분 발언을 통해 우리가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쓸 수 있도록
태풍으로 주민들이 피해가 많아서 재난 1호금을 받도록 도와주었는데 고맙다는 인사를 하기에
뭉아파트로 진입하는 좌회전이나 유턴이 되지 않아 가지고 경찰서하고 우리 구하고 협의를 해가 말끔하게 정리를 돼 가지고 주민들이 굉장히
동천의 해수도수 사업에 대한 문제점들과 부산진구청이 사무인 받는 불합리한 부분을 지적한 것을
펜부, 펜모, 사망 등으로 인해서 자제분들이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돌봄이 필요하다는 한부모 가족 지원 조례를 제가 대표 발의하기
의정활동의 꽃이라 하는 구정질문을 우리 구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구청장과 일문일답으로 토론을 한
재난구호 활동을 헌신 봉사하시는 회원들의 노고에 보탬이 되고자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지원 조례안을 대표 발의하였습니다.
제대로 홍보를 할 수 있는 홍보계를 만들었습니다. 법률 전문위원, 회계 전문위원도 보충을 시켜서 의회 본연의 업무에 충실할 수 있는
개금 이동의 동사를 신축을 했고 가야이동 동사 신축에 대해서 예산을 확보하는 문제 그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해결한 게
건널목에서 신호등이 점멸등으로 급하게 끊어지고 이래서 주민들이 편리하게끔 숫자로 시간이 나오는 걸 개선해 달라고
주민들이 원하는 예산 확보를 위해서 노력한 결과가 그 역할을 많이 담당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개금 3동 복합동사 신축이 어렵게 확보한 재원을 반납하지 않고 대책을 강구해 줄 것을 요청하였는데 발빠른 대응으로 준공을 앞두고 있어
범전동 경로당의 주거 환경이 많이 어려워 지인분을 통해서 무상 사용 임대를 또 승낙을 받았고 저희들 노력으로 주민들이 행복한 모습을 보이면 보람을 느끼지 않겠나.
도로가 많이 파손되어 집행부에 전달하여 한 일주일 안에 모든 걸 깨끗하게 마무리를 지어서 주민들이 고맙다고.
당감 지역에 13개 군데를 소방도로 개선하는 데 예산을 발빠르게 확충을 하여 지역 주민들한테 굉장히 호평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복지관 사무조사 특위를 하면서 복지관 종사자들의 권익과 민간위탁에 대한 불합리한 점들을 개선하는 조례를 개정하여
주거지 전용 주차장이 너무 모자라다, 그런 민원이 많이 들어와서 5분 반은 후부터 우리 구에서 즉시 땅을 매입해서
보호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으나 아무런 시설이나 장비가 없던 그런 부분이 완벽히 개선되었고, 어르신 교통사고를 다발 지역 1위 이런 부분을 상당한 개선 작업이
5분 발언을 통해서 해충 기피 분사제라고 설치돼서 국민들이 조금이나마 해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어서 뿌듯했습니다.
마스크 특위라고 하는 부분은 정확하게 과정들에 대한 걸 지적을 해내면서 의회가 이렇게 철저하게 감시 감독을 하는 이런 부분을 보여주기 위한 어떤 모분 답안을 찾는 과정이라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의원들이 선출된 목적이 국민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해소해드리고 본연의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의혹의 해소점을 또 저희 마스크 특위가 또 풀어줘야 될 막중한 또 책임감도 가지고 있습니다.
KF94를 2매씩 무상으로 배부를 하기로 했습니다. 100만 장 계약을 했으나 일본산이나 중국산으로
현장 방문 한 두 군데 갔습니다만은 주민들이 원성이 많이 심했다고 합니다. 보니까 마스크의 질이라든가 주민들이 도로 가져가라고.
결과가 명쾌하게 투명하게 나오도록 노력할 것이며 특위가 끝나고 나서도 주민들이 모두 궁금증을 다 해소할 수 있을 만큼
미진한 부분을 잘 분석해서 정말 잘 만들어진 특위였다는 결론을 내는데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
동천이 항상 이런 폭우가 오고 나면 거기 주변 지역이 피해가 많습니다. 해마다 일어나는 사안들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을 만들자 해서 특위를 구성해서
안전한 부산진구 만들기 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과 개선해야 될 점들을 안전한 부산진구라는 그 타이틀에 맞게 동천의 침수, 가야굴다리 침수 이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상류에서 유입되는 생활쓰레기와 악취를 건절하는 대책을 세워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배를 타고 가봤지만은 거기도 아직 악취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은 어떤 폐수가 유입되지 않나 이렇게 봐지더라고요.
주민들의 안타까운 침수에 대한 대책이 정확하게 있어서 다시는 침수로 인한 주민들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는 그런 일을 만들기 위해서 특별조사위원회를 구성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의원님들 개인 시간 다 헌납해가면서 이렇게 노력하시는 모습 보면은 저는 의장으로서 상당히 뿌듯하고 주민들에게 널리 알려서 정말 의회가 열심히 주민을 대변하는구나 하는 것을 꼭 인정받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1월 1일부터는 지방자치법이 개정된 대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명확하고 섬세하게 잘 토대를 만들어서 칭찬을 꼭 받고 싶습니다.
제가 했던 공약을 실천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고 발로 뛰면서 열정을 가지고 의정활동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제가 생활정치인으로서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지역민을 위해서 가려운 것을 긁어주는 꼭 필요한 지역의 구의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민의 입장에서 항상 생각하고 주민의 눈높이에 맞춰 주민과 함께하는 구의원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복지 사각지대 없는 세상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을 먼저 해보고요. 민원이나 지역의 요구사항들을 보살피는 의정활동을 펼치겠습니다.
구정감시는 물론 주민 민원에 대해서 성실히 해결해 나갈 것이며 초심을 잃지 않는 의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생활 밀착형 의정활동을 해서 주민들의 애로사항 또 고충 또 지역의 여러 현안 사업을 이끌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산진구민의 혈세가 한 푼이라도 다른 곳에 쓰이지 않도록 매의 눈으로 관찰하여 자랑스러운 구의원보다 부끄럽지 않은 그런 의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주민들의 민원을 발로 뛰고 또 적극적인 의정활동을 하여 주민들에게 다가가는 구의원이 되겠습니다.
우리 당감 지역의 소방도로하고 간선도로가 미개통된 그 저 임기 동안에는 완전히 개통을 해서 우리 당감동 주민들과 생활하는데 불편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의 생활정치인으로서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개선 대책을 만드는 기관으로 삼고 더욱더 열심히 의정활동을 하겠습니다.
생각의 차이는 좁히고 주민의 공감대를 높이는 질 좋은 의정활동을 해야 되겠다. 구를 견제하면서 구정다운 구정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민들 안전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민들을 지키는 일에 앞으로 남은 임기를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진구민이 불편한 것이 없는가, 또 민원이 잘 처리되고 있는가를 꼼꼼히 살펴서 부산 진구가 행복하기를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진구의회는 부산진구민 옆에 항상 있습니다.
듣도 보도 못한 그 코로나 가는 것이 발생을 하고
나는 괜찮겠지 하는 그런 안일한 생각보다는
마스크 착용 잘하시고 손 소독 잘하시고
코로나19가 뭐였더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기를 바라면서
우리 의료진들한테 정말 희망의 메시지를 보내고 싶습니다.
이제 곧 백신 접종과 치료제 도입을 통해서 안정될 것을 기대하면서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다 함께 동참하여
코로나를 극복해 나간다면
마스크 벗고 활짝 웃으며 만날 수 있는
좋은 일이 더욱더 많이 생길 것입니다.
내내 건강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힘내라 대한민국, 힘내라 부산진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